십구일 십팔 시 사십 분에 인도네시아 스메루에서 화산이 분화하여 화산재가 십육 점 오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와는 먼 거리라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천리안 위성의 영상을 보면 서해상에는 구름이 만들어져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높은 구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동해에도 높은 구름이 지나가고 있네요. 특보사항입니다. 동해안 지방에는 건조주의보와 강풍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불조심하여야겠습니다. 동해 중부 해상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져 있어서 파도가 높게 일고 있네요. 내일과 모레의 기온 분포를 보면 붉은 색의 추운 날씨는 산지와 내륙지방입니다. 이곳에는 얼음이 얼고 서리가 내리는 날이 되니 교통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더 기온이 올라서 얼음이 어는 곳은 적어졌으며 최고기온은 남부 내륙을 중심으로 십오 도 이상 올라가는 날이 되겠네요. 위성의 영상을 보면 중국 북부의 천삼십육 헥토파스칼 한랭한 대륙 고기압이 우리나라를 거쳐 일본까지 영향을 주고 있으며 오크츠크해에는 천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자리하여 동해까지 구름이 끼어 있습니다. 북극지방이 일기도를 보면 북극 저기압이 카나다, 알래스카, 시베리아에 확장하고 있습니다. 유럽 쪽은 줄어들어 있군요. 북극에는 극지제트기류가 찬 공기를 가두고 있습니다. 열두 시간 전의 일기도를 보겠습니다. 상하이 부근의 천이십팔 헥토파스칼에 변질된 이동성 고기압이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로 남동진하고 있으며 이 고기압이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기온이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몽골에는 다시 천사십팔 헥토파스칼이 고기압이 자리하여 세력을 키우고 있어서 다시 찬 공기를 우리나라로 몰고 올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동해안에는 천이십사 헥토파스칼의 고기압이 자리하여 우리나라의 따스한 날씨를 유지하게 하고 있네요. 한대 편서풍은 북에서 남으로 불어 들어오고 있으며 아열대 편서풍은 더운 공기와 찬 공기를 갈라놓고 있네요. 우리나라는 중국 중부지방에서 확장하는 천삼십육 헥토파스칼 고기압과 뒤를 따르는 천삼십팔 헥토파스칼 고기압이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기온도 높아 포근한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몽골에는 천이십칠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자리하여 주위의 공기를 끌어들여서 기온이 그리 내려가지 않는 날씨를 보이고 있는 우리나라는 오크츠크해 부근의 천 헥토파스칼의 저기압이 영향을 받아서 동해까지 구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내륙지방에는 복사냉각에 의해서 기온이 낮아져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안팎으로 크겠으니 급격한 기온 변화로 인한 건강관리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서해상의 따뜻한 공기가 내륙의 찬 공기 위로 상승하면서 비구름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하지만 한동안 내륙이 건조한 상태였기에 지형 효과를 동반하는 지역을 중심으로 빗방울 또는 눈 날림 정도의 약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조특보가 발효된 강원동 해안 산지, 경북동 해안 북동 산지를 중심으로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는데요. 특히 오늘과 내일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으니 야외 활동 시 산불을 포함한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이십일일 금요일은 중부 이남 지방은 구름이 들어오면서 비가 오고 있으며 제주도에서는 짙은 구름대가 지납니다. 제주도는 비가 내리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그러나 오전부터는 전북과 경북 지방을 제외한 전국은 맑아집니다. 오후에는 구름대가 북부지방에서 내려와서 중부에 비가 내립니다. 서해상에는 따뜻한 바다를 지나는 공기에 의해 구름이 만들어져 들어오고 있네요. 비 영상을 보면 수도권에는 오후에 약간의 비가 오는 날이 되네요. 전북 동부 산지에도 약간의 비가 옵니다. 기온을 보면 영 도에서 팔 도까지 올라가는 날씨가 됩니다. 기온이 올라서 포근한 평년 기온을 되찾겠네요. 내일 이십이일 토요일 구름 영상을 보면 아침부터 전북 서해에서 구름이 만들어져 들어오고 있으나 내륙에 상륙하면서 소멸되고 있네요. 내륙 지방은 차가운 날씨가 되며 동해에는 구름이 만들어집니다. 비 영상을 보면 기압골이 파고 들어옵니다. 바람이 약하게 불고 하루 종일 맑은 날이 이어집니다. 고기압이 지나는 하루가 됩니다. 기온을 나타내는 영상에서는 기온이 많이 올라 포근한 주말이 되겠습니다. 독감 예방합시다. 모레 이십삼일 일요일에 구름 영상을 보겠습니다. 서해상에서는 북풍이 불면서 구름이 만들어져 아침부터 구름이 서쪽에서 들어오고 있네요. 경상권에는 가끔 구름이 지나가는 맑은 날씨를 보이고 있네요. 중부지방은 짙은 구름이 지나가면서 비나 눈이 오는 날이 됩니다. 비안개 영상을 보면 서해상에는 비가 오거나 눈이 오는 날로 시작하나 비가 거의 오지 않는 날이 됩니다. 등압선이 동서로 늘어서서 북동풍이 불어오고 있네요. 기온은 대구지방을 중심으로 보면 이 도에서 시작되면서 노란색인 십사 도까지 올라가는 날이 됩니다. 기온이 많이 올라서 포근한 날이 됩니다. 이십사일 월요일 구름 영상은 이십삼일 저녁 때 들어온 구름이 새벽에 동해로 나가고 강원도를 제외한 전국이 맑은 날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저녁 때부터 전남에 구름이 들어옵니다. 비영상에서는 등압선이 조밀하여 다시 바람이 불면서 저녁 부녁부터 서해와 제주도에는 비나 눈이 오겠습니다.
기온을 나타내는 서울 부근의 영상에서는 아침 팔 도에서 시작되며 내륙 지방은 복사냉각에 의하여 서리가 내리는 날입니다. 낮 기온은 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바람은 북풍 내지 북서풍이 일에서 삼 미터로 불겠습니다. 이십오일 화요일 구름 영상은 서해에서 만주까지 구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 구름의 영향을 받게 되는 우리나라는 구름이 끼고 아침 여덟 시경부터 서해안 지방부터 비나 눈이 오는 날이 되겠네요. 모처럼 비구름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나 건조한 동해안에는 적은 양의 비만 오겠네요. 비 영상에서는 북서풍이 불면서 아침부터 서해안부터 비가 시작되어 전국에 비가 옵니다. 비는 오후에 서해안부터 개이겠습니다. 기온은 광주지방이 구 도에서 시작되나 점차 내려가는 날이 됩니다. 바람이 불면서 밤에는 일 도까지 내려가는 날이 됩니다. 체감온도는 더 낮아집니다. 건강 챙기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